아니, 현대차랑 기아는 스마트워치용 앱이 있는데 왜 테슬라만 없죠? 테슬라 앱을 전문 분석하는 테슬라 앱 업데이트는 현지 시간 이십일 일 엑스를 통해 테슬라 워치 앱이 드디어 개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스마트워치용 앱 개발은 테슬라 앱 사 점 삼팔 점 영 버전 업데이트와 함께 확인됐는데요. 테슬라 앱 업데이트는 업데이트된 앱의 코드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문자열 Watch App Pairing State Remotely Signing at Key Command를 발견한 겁니다. 이 문자열에서 워치 앱이라는 대목을 확인할 수 있네요. 그동안 테슬라 차량을 이용하는 차주들은 서드파티 앱을 사용하며 테슬라의 스마트워치 앱 개발을 요구해왔죠. 그럼에도 테슬라는 스마트워치 앱 개발을 추진하지 않았는데요. 그런데 지난 삼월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왜 스마트워치로 자동차 문을 열 수 없는지 모르겠다, 이런 기능이 통합될 수 있나라는 질문에 물론이다라고 답하며 기대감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의 대답 이후 테슬라에서는 공식 입장을 내놓진 않았네요. 업계 관계자는 테슬라가 애플과 안드로이드, 가민 등 다양한 플랫폼을 위한 워치 앱을 개발했음을 알 수 있다며 코딩된 내용이 특정 플랫폼을 암시하는 것 같지 않아 모두에게 좋은 소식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최근 애플은 스마트링을 포기하며 애플워치에 집중하겠다는 소식이 들려왔죠. 올해 일 분기 글로벌 스마트워치 출하량 시장 점유율은 애플이 이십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. 테슬라의 스마트워치용 앱은 당연 애플워치에서 먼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테슬라, 편의성은 후발주자네요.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? 더구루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보고 가세요.